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7장 1절부터 17절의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어린 양이 여섯 번째 인을 떼시며 진노의 큰 날이 이른 후에 요한은 천사 넷이 땅 모퉁이를 잡고 선 것을 보았습니다. 사방에서 바람을 붙잡아 바람이 불지 못하게 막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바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진노의 심판이 이를 때 천사들이 그 심판을 붙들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 위해서였습니다. 인을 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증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판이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심판을 유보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었습니다. 그 수는 이스라엘 12지파에서 각각 1만 2천 명씩 총 14만 4천 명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12지파는 다 흩어지고 사라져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렇기에 주님께서 실제 12지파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모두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아시아인 1만 2천 명, 유럽인 1만 2천 명, 아프리카인 1만 2천 명, 또는 10대 1만 2천 명, 20대 1만 2천 명, 30대 1만 2천 명과 같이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확증을 받아 주님을 찬양하기까지, 그들이 모두 하나님께로 돌아오기까지 주님께서는 심판을 붙잡아 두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모든 구원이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음을 노래하고 천사들과 장로들은 모든 영광과 존귀와 위엄이 하나님께 영원토록 있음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은 큰 진노의 날, 심판의 때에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를 당하거나 상하지도 않을 것을 주님께서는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과 음성을 듣고 교회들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그렇기에 역사적인 맥락과 문학적인 맥락, 신학적인 맥락을 통해 말씀을 읽고 건전하게 해석해야 합니다. 당시 로마의 눈과 귀를 피해서 메시지를 보내려면 많은 은유와 비유를 사용해야 했고, 이 메시지를 받은 초대교회 역시 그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묵시문학 기법으로 쓰인 요한계시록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고통과 고난 가운데서 건지셔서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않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축복. 그렇기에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주님 기뻐하시는 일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안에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주님은 모든 백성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키기까지 심판을 유보하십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 축복을 누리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소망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찬양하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은혜를 잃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구원과 심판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